그러면 복면곡창을 230 해주시고 좌현타를 써주시고.
230 230.
그렇죠. 지금 235도니까 지금 230 가려면 포트 타각을 써줘야겠죠. 그죠?
왼쪽 해.
근데 이제 5도만 가도 되니까 너무 타를 많이 안 써도 돼요. 왜냐면 계속 이거를 복원타라고 하는데 계속 타를 써버리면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좀 반대 타도 더 많이 써야 되니까 한 5도 정도면 아, 내가 요 정도만 써야지 생각하시고 하시면 돼요. 근데 배가 너무 무겁다고 생각하시면 나중에 좀 더 잘 움직이는 배로 바꿔드릴게요. 지금 237 7이 됐는데 이대로 놔두면 어떻게 넘어가죠, 그죠? 이건 정침된 게 아니에요. 왜냐면 지금 앞에를 보면 지금 배 돌아오고 있죠, 그죠?
계속 돌고 있어요. 예.
이건 스테디가 아니다, 그죠? 그러니까 아까부터 타를 조금 쓰던가 많이 썼으면 반대 타도 많이 써가지고 정침을 딱 시켜야 되는데 지금 넘어가고 자, 230 맞춰보세요.
반대 타도 써야 된다. 계속 넘어가고 있어요.
이제 우연타를 더 쓰셔야겠죠, 그죠? 이런 식으로 타를 여러분들이 이제 얼마나 쓸지는 내가 생각하는 거예요. 이 조정 성능을 생각하고. 아시겠죠?
네.
배가 화물을 싣고 있을 때랑 가벼울 때랑은 또 이 조종 성능이 다르겠다, 그죠? 그래서 내가 나 officer인데 이거 왜 내가 조타를 할 줄 알아야 조타사한테 명령을 할 수 있겠다, 그죠? 이거는 저는 그래서 officer 때도 배에 올라가면 배마다 성능이 다르니까 가서 좀 당직 배 없을 때 제가 좀 타를 잡아봐요. 그래야 어떻게 조타 명령을 내려야 될지 알 수 있어요. 아시겠죠?
네.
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우리가 이제 부원들한테 오더를 할 거잖아요, 그죠? 그 사람들이 하는 일을 나는 다 할 줄 알아야 돼. 그래야 시키지. 맞죠?